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당신은 정말 나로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가 기대하는 모습, 누군가가 좋아할 것 같은 말투, 그리고 누군가의 인정을 얻기 위해 만들어진 그럴듯한 허상으로 하루를 채워가고 있진 않습니까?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남 눈치 안 봐. 나는 나답게 살고 있어. 하지만 이상하죠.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도 막상 SNS에 올린 사진 하나에 좋아요가 몇 개 달렸는지에 따라 기분이 오르고 가라앉습니다. 댓글 하나, 반응 하나에 하루가 뒤흔들립니다. 무심코 던진 한마디, 그 말에 대한 반응이 차가우면 마음이 복잡해지고 반응이 따뜻하면 나는 옳은 말을 했다고 안도합니다. 이런 순간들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모르는 사이에 진짜 나를 잃어갑니다. 정말 무서운 건 그 다음입니다. 자기를 잃었다는 걸 느끼면서도 그게 뭐가 어때서 하며 무시하는 습관이 생긴다는 것. 왜냐고요? 우리는 인정이라는 이름의 보상을 생존처럼 갈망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에게 의미 있고 싶어 합니다. 눈에 띄고 싶고, 가치 있다고 느껴지고 싶고, 누군가에게는 특별한 존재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인정은 마치 약처럼 작용합니다. 순간의 고통을 잊게 해주고 존재의 불안을 덜어주죠. 하지만 그 약을 너무 자주, 너무 깊이 의지하게 되면 그건 더 이상 위로가 아니라 의존이라는 이름의 병이 됩니다. 당신은 지금 어느 쪽에 가까운가요? 인정이 힘이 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인정이 없으면 무너지는 사람입니까? 이 질문은 결코 가벼운 철학적 장난이 아닙니다. 이건 당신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를 결정하는 뿌리 깊은 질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질문의 뿌리를 니체와 공자, 전혀 다른 두 철학자의 시선으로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부릅니다. 그 말의 의미는 생각보다 훨씬 깊습니다. 단순히 함께 어울려 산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회적 동물이라는 말은 우리가 타인의 눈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인간의 뇌는 누군가의 시선을 감지하고 그 시선에 반응하도록 진화해 왔습니다. 수천 년 전 공동체에서 버려진다는 건 곧 죽음을 의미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 타인의 인정을 갈구하는 본능을 품고 태어났습니다. 잘했어. 너 진짜 멋있다. 와, 어떻게 그렇게 해. 이 짧은 말들. 당신도 한 번쯤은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이 따뜻해지고 하루가 밝아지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 말들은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그건 존재의 확인이고 우리가 괜찮은 인간이라는 인식을 잠시나마 갖게 해주는 정신적 진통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진통제를 너무 자주 찾기 시작할 때 일어납니다. 그 말이 없으면 불안하고 그 반응이 없으면 내가 쓸모없는 존재처럼 느껴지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인정은 약이 아니라 중독의 시작이 됩니다. 니체는 이 지점을 정확히 꿰뚫었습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다른 누구도 아닌. 이 문장은 흔한 자기계발서 문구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니체가 말한 자기 자신이 되라는 말은 타인의 시선을 기준으로 살아가지 말라는 철학적 저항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인정에 중독된 인간은 더 이상 자기 삶의 창조자가 아닙니다. 그는 매 순간 이렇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이걸 좋아할까? 이 말을 하면 욕먹지 않을까? 이 선택이 남들이 보기에 어울릴까? 이 질문은 겉보기에 사려 깊고 신중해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중심을 외부에 넘겨주는 가장 부드럽고 위험한 방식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의 욕망이나 신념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항상 반응하며 삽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면 따라가고 사람들이 싫어하면 물러서며 그 누구보다 예민하게 분위기를 살피고 자신을 자꾸만 조율합니다. 그는 더 이상 주체가 아닙니다. 그는 반응하는 존재, 즉 니체가 말한 노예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노예는 절대 자유로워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붙잡고 있는 자유의 형태조차 결국은 누군가의 기준에 맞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정이라는 달콤한 말에 너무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익숙함이 당신을 지금까지 얼마나 조용히, 철저히 갉아먹고 있었는지 이제는 정면으로 바라볼 시간입니다. 그 말 한마디가 없으면 무너지는 자신, 그 반응이 없으면 허전한 하루, 그 불안한 공백 속에서 당신은 진짜 자신이 아니라 타인이 만들어낸 모조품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은 누가 좋아해 주는 삶인가? 아니면 내가 납득할 수 있는 삶인가? 그런데 여기서 하나의 근본적인 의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타인을 완전히 무시하고 아무런 기준 없이 자기 멋대로 사는 것이 진짜 자유인가? 니체가 말하는 타인의 인정을 거부하는 삶은 분명 강렬하고 어쩌면 지금 시대가 갈망하는 어떤 해방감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자유가 무질서한 고립으로 흐르진 않을까 하는 두려움도 함께 피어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공자의 철학이 등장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군자는 예로서 자신을 바로잡는다. 여기서 말하는 예는 오해받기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형식적 예절이나 어른들 앞에서 고개 숙이는 가식적인 것 치레로만 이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공자가 말한 예는 훨씬 더 깊고 내면적인 개념입니다. 예는 단지 타인을 향한 태도가 아니라 스스로를 어떻게 다루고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철학입니다. 공자에게 있어 예는 외부의 강요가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난 절제와 존엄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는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를 존중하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극단에 빠지곤 합니다. 남 시선을 의식하면 위선이고 안 보면 진짜 나다. 하지만 공자는 그 사이에서 묻습니다. 왜 남의 시선을 무시하는 것만이 해방이라고 생각하는가? 왜 예민한 자존심이 자유의 다른 이름이 되어야 하는가? 공자의 시선은 매우 단단합니다. 타인의 인정을 구걸하지 말고 스스로 존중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공자의 철학은 인정에 목마른 인간의 본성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인 뒤 그 목마름을 예라는 도구로 다스리는 법을 제시합니다. 그렇다면 예는 무엇일까요? 예는 억지로 웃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을 함부로 쏟지 않겠다는 고요한 결심입니다. 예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무례하지 않기 위해가 아니라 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 선택하는 태도입니다. 예는 소리 지르지 않되 단호하게 말할 줄 알고 눈치를 보지 않되 섬세하게 행동할 수 있는 내면의 중심축입니다. 다시 말해, 공자는 타인의 시선을 무시하라고도 그 시선에 휘둘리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오직 스스로를 다스리는 방식으로서 예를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나는 내 품격을 지키겠다는 태도. 바로 그것이 공자가 말한 군자의 길입니다. 그리고 이 길은 니체가 말한 절대적 자아 중심성과는 또 다른 형태의 자유, 즉 관계 속에서 무너지지 않는 자유를 만들어냅니다. 한 사람은 세상의 인정으로부터 벗어나 자기를 지키는 법을 말했고, 또 한 사람은 세상과 관계를 맺되 자기를 잃지 않는 법을 말했습니다. 서로 다른 길이지만 그 둘의 핵심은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나로 남겠다는 깊은 자기 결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심이 인정 중독의 고리를 끊는 첫걸음이 됩니다. 우리는 두 개의 다른 길을 마주했습니다. 하나는 타인의 인정에서 벗어나 자기를 회복하라는 니체의 목소리였고, 다른 하나는 타인의 시선을 통해서도 나를 단련할 수 있다는 공자의 길이었습니다. 서양과 동양, 개인주의와 공동체주의, 고독과 관계, 전혀 다른 철학의 방향처럼 보이지만 놀랍게도 두 사람은 공통의 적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바로 타인의 기대에 의해 흔들리는 자기, 즉 반응만 하다가 끝나는 삶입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수의 소음은 진실을 질식시킨다. 이 말은 우리가 얼마나 쉽게 대세의 목소리에 휩쓸리고 진짜 나를 잃어버리는지에 대한 날카로운 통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떠들고 판단하고 평가하는 그 순간 가장 먼저 질식당하는 것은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니체는 말합니다. 침묵하라. 혼자가 되어라. 그리고 내 안의 목소리를 들어라. 그는 고독 속에서만 진짜 자기 자신을 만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반면 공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군자는 무리를 이루되 똑같이 되진 않는다. 공자는 세상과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는 항상 사람들 속에 있었고 바로 그 속에서 군자다운 품격을 지켜내라고 말합니다. 그에게 고독이란 도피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침묵의 태도였습니다. 다수의 소음 속에서도 그들과 섞이지 않되 소외되지도 않는 고요한 힘을 갖춘 사람. 그게 바로 공자가 말한 군자입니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길을 통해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진짜 나는 어디에서 완성되는가? 니체는 외칩니다. 사람들로부터 떨어져라. 그 안에 너는 없다. 공자는 말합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너를 단련하라. 그러나 똑같이 되지는 마라. 이 두 길은 어쩌면 한 인간이 반드시 모두 거쳐야 하는 내면의 여정일지도 모릅니다. 처음에는 니체처럼 고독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인정, 누군가의 시선에 길들여진 자신을 찢어내기 위해서라도 혼자만의 밤을 지나야 합니다. 혼란스럽고 외롭고 심지어 쓸쓸할지라도 그 어둠 속에서 우리는 타인의 기준으로 살아온 나와 이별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야 공자의 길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인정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로 다시 들어갈 수 있는 힘, 그 힘을 가진 사람이 군자입니다. 결국 두 철학자는 서로를 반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길을 통해 반응하지 않는 힘을 기르는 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칭찬에도 흔들리지 않고 비난에도 무너지지 않는 그 중심의 힘, 그 힘이 생겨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자기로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원하는 모습이 아닌 내가 납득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자, 이제 나는 당신에게 조용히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오늘은 누구의 것이었습니까? 아침에 눈을 떴을 때부터 무의식적으로 손이 간 옷, 거울 앞에서 정돈한 표정, 누군가가 당신을 어떻게 볼까 생각하며 골라낸 말투, 그 모든 것이 정말 당신 자신의 선택이었습니까? 아니면 타인이 어떻게 느낄지를 먼저 떠올렸던 결과입니까? 누군가가 괜찮다고 말해주기를 기다리며 올린 SNS 사진, 센스 있다는 말을 듣기 위해 쓴 멘트, 비난받지 않기 위해, 좋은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 억지로 끄덕인 순간들. 이처럼 하루를 보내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나로 살아가는 시간보다 보여지기 위한 시간이 더 많아져 버립니다. 그리고 문제는 그렇게 하루를 다 써버리고도 왜 그렇게 피곤한지, 왜 이렇게 공허한지 도무지 이유를 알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그 공허함은 육체의 피로가 아니라 자기 상실에서 오는 깊은 피로입니다. 사람들은 자주 묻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매일 피곤할까? 왜 나는 쉬어도 쉬는 것 같지가 않을까? 그 답은 사실 간단합니다. 당신은 단 하루도 온전히 자기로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매 순간 타인의 기대에 맞춰 자신을 수정하고 조율하고 포장해야 하는 삶. 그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연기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야 합니다. 나는 누구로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은 흔히 말하는 인싸가 될 것이냐, 아싸가 될 것이냐 같은 얄팍한 선택지가 아닙니다. 이건 당신의 삶 전체의 중심을 어디에 둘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당신이 삶의 중심을 타인의 기대에 두고 있다면 당신은 결국 타인의 기분에 따라 존재감이 요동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인정하면 하루가 환해지고 누군가가 무시하면 하루가 망가지는 그런 삶은 결국 자기 주인이 되지 못한 삶입니다. 그럴수록 당신은 점점 더 많은 인정을 원하게 됩니다. 처음엔 칭찬 한마디로도 충분했던 사람이 이제는 수십 개의 좋아요에도 마음이 불안해지고 누군가의 무관심 한 줄에도 자존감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건 니체가 말한 약처럼 필요하지만 중독되면 병이 되는 인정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삶의 무게중심을 바꿔야 합니다. 밖이 아닌 안으로, 소음이 아닌 침묵으로, 타인의 판단이 아닌 자기 기준으로. 당신의 삶의 중심이 자기 내면에 자리 잡기 시작하면 놀랍도록 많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지 않아도 스스로 떳떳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누군가에게 설명하지 않아도 자기 선택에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되며, 인정받지 않아도 자존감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물론 그것은 고독한 길입니다. 세상의 박수는 사라지고 침묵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은 처음으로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것의 의미를 알게 될 것입니다. 타인의 인정 없이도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좋아요 없이도 충분히 존재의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걸 믿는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은 누구로 살아야 하는가가 아닌 어떻게 나로 살아갈 것인가를 묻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공자의 예를 오해합니다. 그저 격식 차리는 예절, 권위에 복종하는 틀, 혹은 사회가 요구하는 형식적 순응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공자가 말한 예는 그런 억압적인 순종이 아닙니다. 그건 외부의 명령이 아닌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선택의 방식입니다. 진정한 예는 아니요라고 말해야 할 때 상대방을 깎아내리지 않고도 명확하게 선을 그을 수 있는 품위입니다. 또한 예라고 말할 때 그것이 타인의 눈치를 본 굴복이 아니라 자기 기준에서 우러나온 동의일 수 있는 자율성입니다. 이런 예를 갖춘 사람은 절대 비굴하지 않습니다. 동시에 절대 교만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타인을 지나치게 높이지 않기에 자신을 낮추지 않고 타인을 얕보지 않기에 스스로를 과장하지도 않습니다. 공자가 그린 군자의 모습은 바로 그런 균형 잡힌 자기 중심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고립되어 혼자만의 길을 가는 사람도 무리 속에 섞여 자기를 잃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을 기준으로 삼되 타인의 존재를 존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공자의 예가 말하는 고요한 강함입니다. 그렇다면 니체는 어떤 인간을 이상으로 보았을까요? 그가 말한 초인, 사람들은 종종 이 단어를 괴력의 초인간, 엘리트 계급, 신적인 존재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니체가 말한 초인은 그보다 훨씬 현실적이고도 내면적인 존재입니다. 그는 타인의 칭찬에 굶주리지 않고 비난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으며 고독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즉, 초인은 자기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 인정이라는 감미로운 유혹 앞에서도 스스로의 목소리를 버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는 세상의 기대를 애써 거부하지도 않습니다. 단지 그 기대가 자기 기준과 다를 때 용기 있게 외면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인정을 구걸하지 않고 필요할 때는 받아들이되 필요 없다면 미련 없이 흘려보냅니다. 그는 결국 인정을 쫓는 노예가 아니라 인정을 다스리는 주인입니다. 이제 이 모든 철학적 통찰을 지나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진짜 당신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SNS의 좋아요 수에 따라 기분이 정해지고 어떤 말이 박수를 받을지 계산하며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신은 지금 인생의 운전대를 쥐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손가락이 누르는 방향으로 그저 이끌려가고 있습니까? 니체는 말했습니다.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선 수천 번의 고독을 견뎌야 한다. 자기 기준을 지킨다는 건 어쩌면 모든 소속과 인정에서 한 걸음 물러서는 용기일지도 모릅니다. 공자는 말합니다. 스스로 존중받는 자는 외부의 칭찬에도 휘둘리지 않는다. 진정한 존엄은 누군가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아니라 내 안의 기준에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당신이 선택해야 합니다. 당신은 타인의 인정 없이도 견딜 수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그 인정이 사라지는 순간 모래성처럼 무너질 가짜 자아입니까? 그 답은 거창한 철학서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답은 오늘 당신이 얼마나 침묵을 견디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얼마나 좋다는 말이 없어도 흔들리지 않고 괜찮다는 피드백 없이도 중심을 지키며 스스로의 선택에 떳떳할 수 있는가? 그 모든 순간이 바로 당신을 진짜 자기로 이끄는 길입니다. 이 영상이 끝난 뒤 잠시 휴대폰을 내려두고 조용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은 누가 봐주는 삶인가? 아니면 내가 납득할 수 있는 삶인가? 그 질문에 정직하게 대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타인의 인정 없이도 견딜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만이 진짜 자유를 향해 걸어갈 수 있습니다.